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어제 약 반등했던 비트코인은 조금 슬프게도 다시 하락을 하며 56K 중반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을 둘러싼 지표들을 살펴보면서 왜 이렇게 반등을 하지 못하고 있는지 중요한 변수에 대해서 살펴보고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이 반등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무엇인지 영상을 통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서에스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시세 전환을 했는데 어떤 부분에 변화가 있었는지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장이 시작되고 올랐다가 뒤에 내려가면서 이 내려갈 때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도 같이 함께 하락을 했고 나스닥이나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그 뒤에 일부 반등하며 혼조세로 마감을 했는데 슬프게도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은 떨어질 때는 같이 떨어지다가 반등을 할 때는 같이 반등을 하지 못하고 그대로 하락한 채로 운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 주식 같은 경우도 미국의 혼조세와는 다르게 큰 폭의 하락이 있어서 한국에서 자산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미국 시장, 한국 시장, 코인 시장 다 3콤보로 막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아주 중요한 지표가 발표가 된다라는 이야기는 뭐 제 영상뿐만 아니라 자산시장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유튜버 분들이라면 너무나 많이 다루고 있기 때문에 보시게 되면 뭐 비농업 고용 부분, 미국에 있는 고용과 실업률 등등이 발표가 되는 아주 중요한 지표가 나오는 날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보기 위해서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관망세로 이어지고 있고 다른 자산시장의 플레이어들도 마찬가지로 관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9시 30분 이후에 강력한 변동성이 발생을 할 수 있다는 점은 알고 가야 되겠습니다. 선물첨사맵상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 가격은 조금만 올라가면 58K까지 올라간다. 이걸 조금 올라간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올라가기만 하면 보시게 되면 숏 포지션이 아주 강력하게 구축이 되면서 하락을 유발시키고 또 하락을 유발시켰을 때 late long 포지션이 구축이 되는 요 지점에서는 추가적으로 더 하락을 하면서 롱 포지션을 계속 정리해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55K 라인, 56K 라인에 롱 포지션이 구축이 되고 있고 57K부터 60K까지는 아주 강력한 숏 포지션이 구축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더 북상으로 봤을 때도 새롭게 55K 정도의 매수벽이 달라붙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고 이 55K가 중요한 이유는 55K가 깨지고 나면 보시게 되면 매물대도 거의 없고요. 또 오더 북상으로도 봤을 때 50K까지 내려갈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이 있기 때문에 이 55K 라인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고 또 다른 오더 북상으로 봤을 때도 이 50K까지 지켜주는 라인은 있지만 그러니까 두껍게 지켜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55K 라인이 반드시 지켜져야 되는 자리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라인이 깨지면 조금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아서에스 같은 경우도 아서에스는 일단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의 전체적인 그림 자체는 롱 포지션을 구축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이번에 고용 부분에 대한 발표가 있을 때 좋지 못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숏 포지션을 구축을 했다. 주말 사이에 이제 뭐 5만 달러 밑으로 비트코인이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보여서 본인은 단기적으로 숏 포지션을 구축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국에 와 있죠. KBW 때문에 한국에 와 있는데 전체적인 그림은 롱 포지션을 가지고 있고 이 부분은 미국에 있는 돈이 풀리게 되면 결국 이 위험자산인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으로 올 거다라는 view를 가지고 있지만 금요일날 고용 부분에 발표가 되면 변동성이 확대가 될 것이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55K를 지키지 못한다고 하면은 50K를 건들 수 있기 때문에 아서에이스는 숏 포지션을 구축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태세 전환이 일어난 상황이고요. 단기적으로 바라봤을 때 숏을 바라보고 있는데 아서에이스는 중장기적으로 바라보는 view는 굉장히 잘 맞는데 단기적인 view는 자주 틀립니다. 지난 3월이죠. 그때도 정반대로 갔기 때문에 이번에도 정반대로 가는 모습을 보였으면 합니다. 이제 반등의 요인이 많이 보이지 않고 있긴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기 봤을 때 비트파이넥스의 고래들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모으기 시작을 했어요. 8월 말부터 비트코인을 추가적으로 모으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어떤 방향을 보일지에 대해서 예측하기보다는 고래들, 비트파이넥스에 있는 고래들 같은 경우는 롱 포지션을 구축을 하면서 이렇게 비트코인을 모으고 있으면서 뭔가 뭐 하락을 할 때마다 모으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반등하는 부분을 바라보고 있는 점도 있다. 이 정도로 이 order book상에서의 변화, 이 정도를 볼 수 있겠고 너무나 좋지 못한 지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반대로 움직이고 있는 고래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렸고요. 정말 중요한 순간입니다. 큰 반등이 필요한 부분인데 그런 이유는 비트코인이 말씀을 드린 것처럼 고점은 계속 낮아지고 있고요. 저점도 계속 함께 낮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일 때 보게 되면은 뭐 4, 6K까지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만약에 그림대로 가게 되면 이렇게 가는 게 맞거든요. 하지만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강하게 리바운드를 해서 반등을 한다고 하면은 정말 다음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하나의 차트를 볼 때 bullish한 차트 중에도 하나라고 바라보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이렇게 반등을 세게 하는 그런 계기가 있다고 하면은 이제 불장으로 진입을 한다는 시그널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차트이기 때문에 이 반등 추세의 전환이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의 진심이라는 걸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뉴욕 경제클럽에서 트럼프가 연설을 했는데 이때 이거는 비트코인과 관련이 있는 행사가 아닙니다. 근데 이때 비트코인을 옹호하고 있고 또 미국을 crypto 시장으로 crypto의 중요한 나라로 만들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만큼 암호화폐에 대해서 암호화폐 관련되어 있는 컨퍼런스가 아닌 곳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만큼 트럼프는 암호화폐의 진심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러니까 강한 반등에 대해서 오늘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요소 중에 하나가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는 것도 하나의 반등 요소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기 위해서 그러니까 좀 달렸으면 좋겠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정말 강력한 반등이 필요한 그런 지점이고요. 해리스 같은 경우는 주식 관련돼서 그러니까 투자를 할 때 미실현 손익이 나더라도 그 부분을 세금으로 매기겠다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자산가들한테 경악스러운 이런 발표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미국 시장이 망할 거다라고 마크 큐반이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민주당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세금에 대해서 자본시장에서 얻는 이득에 대해서 실제로 실현한 게 아니라 미실현인데도 이 부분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겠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자산시장을 바라보고 계신 분들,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뿐만이 아니라 그냥 자산시장에 플레이를 하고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트럼프가 돼야 된다. 이야기가 점점점 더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전체적인 그림 같은 경우는 해리스랑 트럼프가 누가 될지는 아직 알 수 없어요. 시장의 추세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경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장단기 금리 역전차가 이제 해소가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된 지 무려 790일, 미국 역사상 긴 기간 동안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되어 있었고 그게 다시 해소가 되려고 하고 있는데, 이 장단기 금리는 역전이 일어날 때보다 역전이 일어난 게 다시 반등을 할 때가 중요한 변수 구간이기 때문에 이 시기에 어떤 식으로 미국 시장이 움직이는지에 대해서도 잘 봐야 되겠고, 보통은 그땐 뭐 경기 침체나 어쨌든 자산 시장에는 좋지 못한 움직임을 보였기 때문에 변동성이 확대가 될 수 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이해를 해야 되겠고요. 9월달 같은 경우는 뭐 오늘 자료들에 대해서 안 좋은 것들을 계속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 알고 가야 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이에요. 9월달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자산시장에서 연준이 돈을 흡수해 가기 때문에 안 좋다라는 이야기는 예전부터 드렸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SEC와 CFTC 같은 경우도 회계연도가 마감이 되기 때문에 내년도에 예산을 청구하기 위해서 본인들이 많은 활동을 했다라는 걸 증명하기 해야 되는 달이라고 합니다. 9월달 같은 경우는 SEC와 CFTC가 더 많이 관리 감독을 하게 되고, 이 SEC와 CFTC 같은 경우는 최근에 crypto 관련돼서 아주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crypto 규제 관련되어 있는 이야기들이 더 쏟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도 알고 가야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어지다 보니까 암호화폐 시장, 비트코인 시장은 극단적 공포 상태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부터는 여러분들께 조금은 가지고 있는 view 그리고 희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극단적인 공포 상태가 지속이 되고 있는 요 지점을 보세요. 이 지점 같은 경우는 2023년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지점입니다. 언제 존재했냐면 2022년도 좋지 않을 때, 요때 이제 존재했던 구간인데, 이때 무슨 일들이 있었냐면 FTX가 터지고요. 그 다음에 루나 사태가 생기면서 코인 시장 전체적으로 다 폭락을 한 시기의 공포가 이 시장을 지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023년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공포의 시장입니다. 오히려 이 구간에서는 매집을 하거나 홀딩을 하고 있다고 하면 반등이 일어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 대해서 해석을 할 때 지금은 극단적인 공포를 느끼는 구간이다. 이거 맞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 시기를 견뎌나가면 뒤에는 환희가 오는 구간이었다. 늘 그래 왔었다라는 것 또한 맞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자료를 어떻게 보냐가 중요한 그런 변곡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오늘 제목에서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이 오르지 못하고 반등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변수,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단 하나입니다. 그냥 수요예요, 수요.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은 short-term holder, 단기 투자자가 들어오지 않고 있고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에 매수라는 사람들이 부족합니다. 이 수요가 부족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빠른 반등이 일어나지 않고 있고, 반등이 일어나다고 하더라도 62K가 가면 떨어지고 70K만 가면 떨어지고 심지어 뭐 58K 가도 떨어지는 이유가 이 강력한 수요가 뒷받침이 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지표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고, 아까 심리 지표 또한 공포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반등이 반드시 필요한 구간이고요. 뭔가 한 방이 필요한 그런 구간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비트코인 현물 ETF 또한 유출이 아주 많이 일어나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수요, 비트코인 현물 ETF의 수요는 비트코인이 정점을 찍고 내려오는 중에서도 이 수요가 있었기 때문에 큰 폭의 하락을 막아주는 그런 요소로 작용을 했었는데, 같은 경우는 다시 수요보다는 유출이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반등이 필요하다. 정말 강력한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을 둘러싸고 있는 수요가 필요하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들어오고 있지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강한 반등이 있기 전까지는 관망을 하고 있다, 준비를 하고 있다, 이런 상황으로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또 이런 부분들을, 그러니까 수요가 필요한 부분인데 지표를 놓고 해석을 할 때 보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 심리 지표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이 liquidity 부분들을 봤을 때 유동성 자체가 너무나 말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말라가고 있었을 때 그럼 좋지 못하고 너무 힘든 거, 그 부분도 당연히 맞고 고통 속에서 그 안에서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것도 맞는데, 이런 부분을 벗어난다고 하면 이 꼭지점, 정말 끝단에 있는 그런 지점이거든요. 이 지점을 벗어난다고 하면 그 뒤에는 깊은 반등이 있었다, 큰 반등이 있었다라는 그런 지점인 것도 맞다라는 걸 조금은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시장에서 참여하고 있을 때 너무 좋지 못한 지표가 보이기 때문에 이 좋지 못한 지표가 힘들게 하지만 이게 의미하는 바는 무엇인지, 이 다음이 어떤 것들이 펼쳐질지에 대해서도 같이 살펴봐야 되는 자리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지표들을 같이 보고 있는데 퍼센트, 이게 비트코인이 얼마나 많은 profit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주는 지표인데, 이 지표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에서 불장이 끝나지 않았다는 전제하에 아주 좋은 자리까지 내려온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심리 지표와 그다음에 유동성 그리고 이 profit 지표를 봤을 때는 세 가지가 겹쳤을 때 너무 힘든 거 일단 맞고, 두 번째는 좋은 자리임에도 틀림없다라는 걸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MVRV 지표를 바탕으로 봤을 때 반등이 일어나고 난다는 게 있다고 하면은 스테이블 코인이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계속해서 생긴다고 하면은 자리는 잘 나름 지켜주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반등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는 걸 볼 수 있고요. 중요한 거는 short-term holder들입니다. Short-term holder들이 다시 올라와야 비트코인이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을 갖게 되는 건데, 이 short-term holder들이 들어오려고 하면은 short-term holder의 realized price 가격, 이 부분을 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 가격이 아이러니하게도 비트코인 가격이 빠지면서 원래는 64K에 위치했었는데 62K에 위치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59K 라인 비트코인 현물 ETF의 투자자들의 가격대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부분을 올라가야 비트코인 현물 ETF의 유출이 조금은 멎을 거고요. 62K까지 올라가면 수요에 대한 사람들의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지면서 달라붙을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긴다. 그래서 59K와 62K를 빠르게 올라가는 반등이 필요하다 라는 걸 지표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겠습니다. 좀 많이 안 좋은 지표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반대로 바라보면 좋은 지표인데 상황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살펴봤는데, 비트코인은 2011년도부터 그러니까 이 연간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항상 비슷한 그런 퍼포먼스를 냈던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폭 자체가 줄어들고 있는 건 사실인데 2024년도 하락을 하고 첫 번째, 두 번째 요 지점에 위치를 하고 있고, 이 지점을 봤을 때 하락을 하고 첫 번째, 두 번째 지점 124%가 상승을 했었고 304%가 상승을 했었는데, 같은 경우는 고작 34%만 상승을 하고 있는 이 지점에 위치하고 있다는 걸 알면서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힘들 때는 조금 더 크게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